자, 내신 시험 단골 출제 범위야. 삼 차 방정식의 근계수 관계. 세 근의 비가 일 대 이 대 삼이다 라고 했으니까 이제 설정하기를 하나는 알파, 하나는 이 알파, 또 하나는 삼 알파 이런 식으로 설정하시면 되겠죠. 음. 해서 이 삼 차 방정식을 보고 있는데 지금 마지막 상수항만 예쁘게 마이너스 백육십이라는 숫자로 주어져 있죠. 그래서 근계수 관계를 쓰겠습니다. 자, 세 근의 곱을 쓸게요. 세 근의 곱을 빠르게 해보면 육 알파 세제곱이 되고 그것은 어, 마이너스 a분의 d가 되는 거니까 백육십이가 되는 거죠. 그럼 알파 세제곱은 이에다가 칠이 됩니까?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알파 값은 삼이라는 사실을 쉽게 얻을 수가 있죠. 됐죠? 근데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뭐냐면 두 실수 에이비 합을 구하라고 했네요. 그러면 알파가 삼이 되게 되면 세 근이 삼하고 육하고 구로 가볍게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근계수 관계 확인하겠습니다. 자, 세 근의 합 삼 더하기 육 더하기 구 해버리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이렇게 되겠죠. A 값은 열여덟, 마이너스 열여덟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둘씩 곱해서 더한 거 삼, 육, 십팔, 육, 구, 오십사, 삼, 구, 이십칠 하게 되면 a분의 c니까 b 이렇게 되는 거지. 어, b값 꽤 크네. 얼마입니까? 칠십이에다가 구십구인가요? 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A 플러스 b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둘이 더해버리면 되는 거죠. 그럼 팔십일이라는 결과를 우리가 얻을 수 있겠네요. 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